혈당 또는 포도당은 신체 세포를 위한 에너지의 주된 공급원으로 밀가루, 꿀, 당근, 쌀 등에서 발견된다. 혈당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상승해 고혈당을 유발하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혈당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는 소화와 같은 주요 신체 기능과 심장 및 시냅스의 기능 수행을 돕는다. 혈중 당분을 최대한 활용하고 신체에 부정적인 결과가 발생하지 않으려면 혈당 수치는 70에서 mg DL을 유지해야 한다. 높은 혈당치는 고혈당으로 불리며 신체의 여러 기관에 손상을 줄 수 있다. 혈당치가 mg DL을 넘으면 당뇨병으로 진단된다. 많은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엄밀한 치료를 받으며 고혈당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고혈당이란? 고혈당이란 혈당치가 mg DL 이상일 때를 말하며 발병 원인은 다음 두 가지다. 췌장에 문제가 생겨 혈당치를 조절하는 호르몬인 인슐린을 충분히 만들어내지 못한다. 신체가 인슐린을 제대로 사용할 수 없다. 두 경우 모두 병원을 방문하여 필요한 약물, 식단 및 운동량을 알아보는 것이 중요하다. 고혈당을 나타내는 7가지 징후. 고혈당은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발견하기가 힘들지만 증상이 나타나긴 한다. 신체에 발생하는 모든 변화를 조기에 진단하려면 6개월마다 검진을 받는 것이 가장 좋다. 혈당 검사는 일반적으로 매우 저렴하고 간단하다. 소량의 혈액만 채취하면 되는데 주의해야 할 증상은 다음과 같다. 번갈증. 번갈증은 지나치게 많은 물을 마시려는 증상이며 대개 입이 마른 느낌을 동반한다. 체내 혈당치를 조절하려면 필요한 만큼 물을 마시는 일이 중요하다. 그러나 혈당치가 정상화가 될 때까지 갈증이 지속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갈증을 완화하려면 매일 몸을 움직이고 의사가 처방한 약물을 먹자. 2. 피부병변. 혈중 당분 수치가 과도하게 높아지면 피부병변, 다리의 갈색 반점, 홍조 및 건조한 피부를 유발할 수 있다. 손톱, 손바닥과 발바닥이 누렇게 변할 수도 있다. 평소보다 멍이 오랫동안 빠지지 않는다면 가능한 한 빨리 병원을 방문한다. 혈관을 손상할 수 있으니 이러한 증상을 무시하면 안 된다. 3. 기분 변화. 고혈당은 예민함이나 우울증 같은 기분 변화를 유발할 수 있다. 짜증을 잘 내거나 공격적인 성향의 사람들이 있기는 하지만 갑작스레 기분 변화가 심해졌다면 고혈당 증상일 수 있다.
감정은 두뇌의 화학적 과정에 따라 달라지는데 혈당치에 영향을 받는다. 4. 체력 저하 및 졸림. 세포가 혈 당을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없어서 에너지 수치가 고갈되며 다음과 같은 결과를 초래한다. 체력 저하, 극도의 피로감, 졸림, 실신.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양질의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한 신선한 채소를 충분히 섭취해야만 한다. 문제가 매우 심각한 경우에는 의사가 보충제를 권할 수 있다. 더딘 상처 회복. 고혈당은 응고의 극심한 변화를 일으켜서 상처가 아무는 속도에 문제가 생긴다. 또한 혈종 및 멍을 유발할 수도 있다. 지혈하는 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 정상적으로 빠르게 아물지 않는다면 고혈당을 조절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6. 시력 문제. 혈당 수치가 높아지면 망막, 혈관 및 시신경 혈관이 손상될 수 있는데 그에 따른 증상은 다음과 같다. 흐릿한 시야, 시야에 어두운 반점이 보임, 눈 주변 통증, 측면과 가까운 물체에 초점을 맞추기 어려움. 정기적으로 안과를 방문하면 조기에 문제를 발견하고 혈당치의 과도한 상승을 막을 수 있다. 7. 성적인 문제. 고혈당으로 인한 신경 및 혈관 손상은 남녀 모두의 성기능에 변화를 줄 수 있다. 남성 고혈당 환자는 다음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 삽입을 위해 충분히 발기하거나 유지하는 것이 불가능함. 사정 중 방광으로 정액이 흘러 들어가는 정액 역류증을 유발할 수 있음. 그에 반해 여성은 다음과 같은 증상이 발생할 수 있다. 질건조증, 성욕 감소 및 상실, 성관계 시 통증. 이러한 증상을 경험한 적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가능한 빨리 병원을 방문하자.